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예, 지금 한창 이 카타르 월드컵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가나랑 축구하면서 첫 번째 골을 먹었을 때 이 감독이 브이에이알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게 이제 심판이, 어, 이렇게 다시 바라보고, 어, 다시금 판정하는 뭐 그런 시간들. 어, 이렇게 우리가 억울한 상황을 당했을 때요. 어, 이 심판이 있다라는 거, 어, 그리고 판정을 받는다는 거, 어, 그런 것들이 사실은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억울했던 것이 잡힐 수가 있죠. 예, 오늘 시편이 좀 그런 어떤 뉘앙스의, 어, 그런 고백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공의로운 하나님이, 어, 정말 위로가 되는, 어, 그런 상황들을, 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캐릭터가 있습니다. 성격이 딱 이렇게 확정돼 있으신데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어, 그래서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 이런 찬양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 사랑의 하나님의 속성만 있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은 정확하게 두 가지가 같이 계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넘치는 사랑이 있으시지만 그렇다고 하여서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모든 죄들을 뭐 안 본 척, 못 본 척 묵과하실 수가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구절에 보시면 그런 어떤 공의의 하나님이 나의 어떤 상황 가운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거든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시면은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자, 이 세 구절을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당하게 고난받는 자들, 그들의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부당하게 고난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아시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런 고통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분인데 부당하게 고난받은 자의 대표죠. 그래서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자신을 미워하는 원수들이 자신으로 인해서 기뻐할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음흉한 계획을 세우지 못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시편 기자가 무엇이 힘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예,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항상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매 순간 매 일 분 일 초를 계속 지켜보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지켜보신다는 것이 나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옵니까? 위로로 다가옵니까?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이 위로로 다가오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이 위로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편은 그런 자들이 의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매순간 나를 바라보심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사람. 그럴 때 아무리 억울한 일을 겪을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안다면 거기서 우리는 다시금 일어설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왜입니까? 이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자들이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희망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억울한 모함을 당하게 만들고 억울한 상황을 당하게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처하고 낭떠러지 같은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은 살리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이 공의의 하나님을 정말로 믿기 때문에 공의로운 하나님의 성품에서 소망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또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사실, 일 분 일 초도 빠짐없이 매 순간 내 곁에 계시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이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위로로 다가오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죄를 묵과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심판하여 주시고, 공의의 하나님 우리를 끌어주시고, 공의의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